반갑습니다. 역사를 바로 알면 미래가 보인다. 오늘은 동학 농민 봉기를 일으켰다고 하는 전봉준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동학 농민 봉기로 인한 조선의 혼란을 이용해서 청나라와 전쟁을 일으켜 청나라로부터 조선을 독립시킨다는 목적을 가지고 일본은 조선으로 대병력을 파병합니다. 일본은 청나라가 조선의 군대를 출발시키기도 전에 선수를 쳐서 8,000명 이상의 일개 혼성여단 대병력을 조선에 투입합니다. 이제 남은 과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청나라와 전쟁을 일으키고 이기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군부와 군국주의 팽창주의자들은 동학 농민 봉기 초기부터 조선의 난리를 이용하여 한반도의 군사적 진출의 기회를 만들고자 노력해 왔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일본은 비밀리 작업들을 많이 해왔었다고 김용삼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에는 간첩 조직들이 있었습니다. 우치다 로헤이를 비롯한 외국 각 분야의 정보 수집을 위해 활약하고 있던 일본의 현양사 세력들입니다. 조선에서 청나라와의 전쟁을 일으킬 구실을 만들기 위해 그들은 천우협이라는 조직을 결성합니다. 그리고 다수의 일본 참모본부 첩자와 낭인들, 깡패와 간첩들을 조선에 침투시켜 전봉준 및 동학 지도부와 접촉을 시도하였다고 합니다. 김용삼 기자는 이것에 대한 사료 부족과 선행 연구 미비로 인해 일본 낭인 세력과 동학 지도부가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을 논의했는지, 간첩 조직인 천우협이나 일본 군부가 자금이나 무기를 어떻게 지원하여 동학 농민운동 확산에 어떤 영향력을 행사했는지에 대해서는 떠도는 이야기만 존재할 뿐 명쾌하게 밝혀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양측 접촉 사실 자체는 숨길 수 없는 팩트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조병갑의 착취에 대항해 고부에서 일어난 전봉준 봉기를 살펴본다면 이 봉기는 동학이나 민족주의적 동기와는 전혀 관련이 없었습니다. 그저 조선 후기 지방 곳곳에서 발생했던 전형적인 민란이었을 뿐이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민란을 동학 대봉기로 만들어 간 사람은 다름이 아니라 이 민란 진압을 위해 파견되었던 안핵사 이용태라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 안핵사라는 것은 암행어사와 같은 역할을 하던 직책을 말합니다. 이 안핵사 이용태가 고부에서 봉기를 일으킨 사람들을 잡고 보니까 동학교도들이 상당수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용태는 동학교도들이 그 민란을 일으킨 것으로 섣불리 판단하게 되었고, 그 후 민란 참여 여부와 관계없이 동학교도들을 대대적으로 탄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본의 아니게 동학이 탄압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동학이 탄압을 받게 되자 동학의 지도자였던 손화중과 김개남이 참을 수 없어서 전봉준의 봉기에 합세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후로부터 종교적인 색채를 띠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전봉준이 시작했던 농민 봉기는 원래는 동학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저 조병갑의 착취에 대한 반항으로 일어난 봉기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전봉준의 봉기는 처음부터 동학의 조직적인 거사가 아니라 안핵사 이용태의 잘못된 판단에 근거해서 동학이 탄압을 받게 되었고, 그 탄압에 저항하기 위해서 뒤늦게 동학이 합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 일어난 제1차 봉기는 전라도 중심의 동학, 남접 세력만이 참여한 거사였습니다. 동학의 본류라 할 수 있는 최제우와 최시형 중심의 북접 세력은 전봉준이 중심이 된 제1차 봉기에 참여하지도 않았고 찬성하지도 호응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최제우, 최시형의 북접 세력들은 고부에서 일어난 민란이 동학과 연계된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했고 배신감도 느꼈다라는 것입니다. 전봉준은 거사 과정에서 동학 교주 최시형으로부터 완전 무시당할 정도였습니다. 전봉준과 전라도 쪽의 남접 동학이 합세하여 관군과 치열한 전투를 치르고 있을 때 최시형은 전봉준에게 밀사를 보내 해산을 지시했고 그것이 잘못된 것임을 준엄하게 꾸짖었다고 합니다. 최시형은 전봉준이 끝내 자신의 비폭력 노선을 따르지 않자 4월에 전봉준을 모욕하는 경고문까지 보냅니다. 역사적 자료에 의하면 최시형과 동학 북접 지도부는 전봉준을 비롯한 남접 지도자들을 국가의 역적으로 규정하고 이들에 대한 토벌군을 조직하기 위하여 교도들에게 통지문까지 돌린 것으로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저는 전봉준 배후의 세력은 어쩌면 동학이 아니라 일본의 간첩 조직 천우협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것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김용삼 기자는 이런 사료들을 근거로 전봉준과 동학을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데 있어서는 많은 문제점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동학의 본린 최시형을 중심으로 한 북접 동학이 봉기에 참여한 것은 언제부터일까요? 그것은 1894년 9월 제2차 봉기 때의 일입니다. 그것도 자발적인 참여라기보다는 내키지 않는 참여를 하게 되었다는 거죠. 남접 항전과 일본군의 경복궁 점령, 조선의 침탈을 눈 감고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후대 제3대 교주가 되어 민족 지도자가 될 손병희가 중군의 통령으로, 그리고 친일파의 거두 역할을 하게 될 이용희가 손병희 부대의 우익 부대장으로 참여합니다. 여기서 김용삼 기자는 전봉준이 과연 동학교도였는가에 대해 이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천도교 자료 가운데 전봉준이 동학교도 혹은 동학접주라고 주장하는 최초의 기록은 이돈화의 천도교 창건사에서 나타나는데, 이 책에서 이돈화는 전봉준이 30세 되던 1884년에 동학에 입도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학자 유영익은 전봉준이 동학교단에 가입한 것에 대한 사료는 없고, 그리고 교리에는 관심이 없었던 사이비 동학도였다는 입장을 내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전봉준 평전의 저자인 신복룡도 전봉준의 동학교도 혹은 동학접주설을 강력히 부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봉준이 동학에 입교한 내용은 실제적인 사료에도 입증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후세 사가들에 의해서 전봉준이가 동학교도인 것으로 규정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김용삼 기자의 강의에 보면 신복룡은 갑오 농민혁명의 성격은 종교를 표피로 쓴 민란이라고 정의하였다고 합니다. 만약 전봉준이가 동학교도가 아니고 동학접주가 아니었다는 신복룡의 주장이 타당하다면 동학혁명이라는 명칭은 근본적으로 재검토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국사편찬위원장을 역임했던 유영익은 동학 농민혁명의 반봉건적이라는 부분에서도 사실과 아무런 관계도 없는 엉터리 주장이라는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유영익의 저서 동학농민봉기와 갑오경장이라는 저서에 의하면 전봉준은 반봉건 혁명을 한 것이 아니라 농민들을 괴롭혀온 수령, 탐관 오리, 보부상의 작폐, 이러한 것들을 국왕이 바로 잡아달라는 요구를 했을 뿐이었다고 합니다. 즉 전봉준은 농민군을 이끌고 서울로 진격하여 국왕을 현혹하는 권세가들을 멸하고 기강과 명분을 바로잡고 성인의 가르침을 펼치고자 하는 유교적 질서하의 개혁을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동학농민 봉기는 체제 변혁을 시도한 진정한 혁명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라고 김용삼 기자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본군이 조선 왕궁을 점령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동학농민군은 두 번째로 봉기하게 됩니다. 그때가 1894년 10월이었습니다. 일본군과의 전투는 11월부터 전개됩니다. 지난 봄 전라도 고부에서의 봉기가 조선의 부패한 탐관 오리를 징벌하기 위한 것이었다면 이번에는 외세와 맞서 싸우기 위한 반제국주의, 반일본, 반외세가 주된 목적이었습니다. 동학농민군은 11월 20일부터 12월까지 공주와 우금치 일대에서 일본군과 조선관군 연합군에 의해 거의 몰살을 당합니다. 마지막 전투였던 우금치에서의 격돌은 전투라기보다는 조선과 일본 연합군에 의한 대학살이라는 표현이 적절할 정도로 농민군은 대패하고 맙니다. 이때 전사한 일본군은 1명, 동학농민군은 3만 6천 명이라고 합니다. 칼과 창, 낫과 죽창, 화성총으로 무장한 중세 군대와 스나이더 소총, 기관총, 대포로 무장한 근대식 군대의 대결에서 가히 충격적이고 치욕적인 패배를 당한 것입니다. 이 싸움으로 인해 동학은 거의 와해 상태가 되고 맙니다. 이런 결과를 얻게 된 동학 농민 봉기를 혁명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1898년 최시형이 체포되어 처형을 당하게 되고, 그리고 그 후 3대 교주 손병희가 동학 재건에 앞장서는 역할을 떠맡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역사를 바로 알면 미래가 보인다. 역사를 바로 알아야 지금 현재의 나를 알 수 있고 나아가야 할 미래의 방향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에 개입한 하나님의 손길을 알게 될 때에 하나님이 부여하실 꿈을 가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에는 동학을 재건하는 손병희에 대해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십시오.